성함은?
예, 이승윤입니다. 디지털 문화 심리학자라 그래서 좀 고객 관점에서 뭐 데이터가 왜 이렇게 쌓였는지 해석해 준다든지.
나이는?
마흔네 살이네요, 벌써. <laughs> 그래도 한 삼십 대 초반, 사십 대 정도.
디지털 나이는? 트럼프 대통령은? 마크 저커버그?
여전히 이십 대처럼
하루 동안 일하는 시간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끊임없이 뭔가를 하거든요.
하루 수면 시간은?
오래 살고 싶어서 한 여섯 시간 <laughs> 이상을 자려고
하루 모바일 사용 시간.
거의, 어, 끊임없이 쓸걸요. 쉬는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이동 중에
인생의 최종 목표.
제자들이 잘 성장을 해서 친구처럼, 왜냐하면 저보다 더 훨씬 나은 제자들이 굉장히 많을 거잖아요. 그래서
수고하셨습니다.
과거의 기업들이 막 이런 얘기 했거든요. 야, 우리는 디티하고 관계없어. 아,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요즘 누가 신문을 보면 저도 신문을 안 봐요. 이 또 뉴욕타임스 같은 경우 과거에는 어떻게 보면 건물을 매각해야 될 수준 정도로 굉장히 위기였는데 요즘 다시 일어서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십자말풀이라고, 십자말풀이를 앱으로 만들어요. 이렇게. 처음부터 솔직히 이 재미없는 이 긴 글을 읽는 디지털 네이티브들은 없거든요. 근데 고객도 굉장히 많이 변했다. 사용되는 기술 같은 것도 많이 변해야 된다. 디티 하면 뭐 digital transformation이라 그래서 디지털 전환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기업들이 어, 디지털 전환 시대 때 어떤 방식으로 뭐 비즈니스 모델을 새롭게 가야 될 건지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업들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더 많은 급격한 변화를 만들어낼 거예요. 이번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떻게 됐죠? 사회적 단절이 정확하게 이루어졌잖아요. 나갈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 어떤 분들이 많았냐면요. 야, 내가 처음으로 앱 깔아서 이용해 봤는데 밤 열 시 오십구 분에만 클릭을 하면 산지 직송된 깻잎이 집 앞에 걸리더라고. 그리고 내가 배달해 봤는데 심지어 신선하더라고. 이런 반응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실질적으로 이용을 해보니까 굉장히 편리하고 굉장히 그 퀄리티 자체가 나쁘지 않다는 걸 이제 깨달은 거죠. 기술은 이미 존재했었는데 인간들이 그 기술을 이용 안 하는 형태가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코로나십구가 디티의 변화의 흐름에 인간을 굉장히 빠르게 동참하도록 굉장히 많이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거의 기업들이 막 이런 얘기 했거든요. 야, 우리는 디티하고 관계없어. 우리 사업에 디티에 영향을 미치려면 한 십 년은 걸려야 될 거야. 이런 얘기를 했는데 요즘은 그게 아니라 이 코로나십구가 어떻게 보면 직격탄을 날렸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잡지 중에 하나인데 포춘지 잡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포춘지가 사실은 좀 유명해지게 된 이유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자기들이 설정한 여러 가지 기준들에 따라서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기업 순위 오백 대 기업들 순위들을 막 발표를 하거든요. 근데 이천 년대 이후에 포춘 오백 대 기업들 중에 거의 뭐 절반 가까이가 막 사라진 것 같아. 막 이런 얘기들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포춘 오백 대 기업 순위 안에 들어가면 굉장히 대단한 거거든요. 우리가 비즈니스 모델을 잘 만들어서 공장을 막 세웁니다. 그리고 수십만 명의 employee를 기용을 하면요. 보통 한 칠십오 년? 뭐 칠십오 년에서 한 백 년 정도는 기업들이 크게 무리 없이 갔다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는 한 칠십오 년, 백 년 정도는 계속 순위권 안에서 유지를 했다면 요즘은 뭐 한 십 년, 십오 년이면 갑자기 급격하게 등장을 했다가 또 급격하게 사라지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러면 이 포춘지 오백 대 기업들 중에 한 천구백오십 년대에도 순위에 있었는데 지금도 top 오십에 안전하게 있는 기업들이 있거든요. 뭐 대표적인 기업이 에디슨이 저희 전구 개발했을 때 그 토대를 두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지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이가 어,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거의 이 포춘지가 처음으로 순위를 발표했을 때 사 위였거든요. 지금 시대가 엄청나게 많이 변했잖아요. 천구백오십오 년 이후에 굉장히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뭐 이천십칠 년도에는 뭐 십삼 위, 뭐 이천십팔 년도에는 뭐 십팔 위 이렇게 순위권에 오십 안에서 계속 유지를 했습니다. 물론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전히 잘하고 있는데 그 이유를 살펴보면 과거에는 어떻게 보면 지이가 소위 말해서 손에 잡히는 물건들을 중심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왔다면 요즘 어떻게 하냐면, 야, 우리 이제 플랫폼 기업이 돼야 돼. 우리 디지털 플랫폼 기업이 되지 않으면 서, 서바이벌 할 수 없을 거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요즘은 아이티 기업하고 손을 잡고 사물 인터넷 형태, 뭔가 데이터 기반의 뭐 프레딕스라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체질 개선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비엠도 보시면 알겠지만 과거에는 뭐 상업용 저울이라든지 천공 카드 이런 똑같이 손에 잡히는 물건들을 만들어내는 기업이었다면 이 기업도 역시 데이터 분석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팔지 않습니까? 가장 유명한 게 아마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인공지능 플랫폼 왓슨이라고. 이 아이비엠이라든지 지이 같은 경우를 보면 가만히 옛날 형태로 비즈니스를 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위기를 이야기하고 끊임없이 체질 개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포춘지라든지 다양한 기업들에서 발, 발표하는 이 시가총액 탑 텐을 바라보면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는 주로 제조업 기반으로 하는, 금융업 기반으로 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았다면 요즘은 탑 텐 중에 거의 대부분이 플랫폼 기업들이거든요.
그런 기업들이 다 누구냐면 구, 뭐 예를 들자면 애플 막 이런 곳들이거든요. 일반적으로 애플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애플이 휴대폰을 판매하는 회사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휴대폰을 만들거나 아이패드 같은 거, 타블렛 피씨를 만드는 회사인 건 사실입니다. 진짜 애플이 하고 싶은 건 자기 생태계 만드는 거거든요. 자동차를 타면 이걸 가지고 리모트 컨트롤 역할을 해서 시동을 걸 거예요. 타자마자 이걸 꽂을 겁니다. 자기 자동차에. 그러면 여기서 보는 아마 영화라든지 여기서 보던 아마 뉴스 같은 것들이 자동차에 자동으로 뜰 거예요. 그리고 집 근처에 가면 그 A사의 시스템에 의해서 자동으로 난방이 돌아가거나 자동으로 문이 열릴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이 A사가 그리는 그림은요, 휴대폰을 팔겠다는 게 아닙니다. 소위 말해서 자기 전체 생태계를 그려가지고 여러 가지 기술들을 connecting을 시켜서 A사만의 생태계를 그려서 모든 것들을 다 팔겠다는 게 이제 A사 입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코로나십구 시대 때 A사 입장에서는 이제 중국의 공장이 안 돌아가기 때문에 물건을 팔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주가가 떨어지게 마련이잖아요. 팔 게 없으니까. 근데 아시겠지만 조금 떨어졌다가 A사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바로 회복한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A사가 판매하는 건 휴대폰이나 타블렛 피씨를 판매하는 것도 있지만 동시에 뭐냐면 코로나십구 시대 때 다 집에 있을 거잖아요. 집에서 혼자 가만히 이렇게 좌선을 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뭐 하냐면 끊임없이 휴대폰 이용해서 뭘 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은 A사가 벌어들이는 매출 중에 거의 절반 가까이가 이 A사가 만든 플랫폼이라고 불리는 아이튠 시스템에서 뭔가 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A사는 A사 뮤직, 그러니까 자기들이 뮤직도 판매하고 그다음에 동시에 게임도 판매하고 거기 수수료 같은 것들을 끊임없이 팔거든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A사가 이 같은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벌어들인 수익이 한 삼백억 달러 정도 되는데, 이거 하나만으로도 포춘 백 대 기업 중에 하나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손에 잡히는 물건을 판매하는 것들을 뛰어넘어서서 전체적인 생태계를 굉장히 잘 만들었기 때문에 애플이 계속 성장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욕타임스 사례도 잠깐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뉴욕타임즈도 오늘 가지고 왔는데, 어, 뭐 아시겠지만 지금 신문이 정말 위기예요. 아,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요즘 누가 신문을 보면 저도 신문을 안 봐요. 오 년, 육 년 전만 하더라도요, 지하철을 타면 모든 사람들이 메트로 무가지 있잖아요. 그걸 다 이렇게 펼쳐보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무가지를 다 놔두면 다 쓰레기가 되잖아요. 그러면 칸칸마다 이제 어떤 분들이 이걸 이제 이게 재활용이 돼야 되니까 다 돌아다니시면서 이걸 막 수거해 가지고 그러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모습을 저희들이 볼 수가 없잖아요. 대부분 다 휴대폰을 꺼내 가지고 뭔가 이 휴대폰을 통해서 뭔가 컨텐츠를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더 뉴욕타임스 같은 경우 과거에는 어떻게 보면 종이 신문에 굉장히 포커싱을 뒀기 때문에 굉장히 위기였어요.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는 어, 건물을 매각해야 될 수준 정도로 굉장히 위기였는데 요즘 다시 일어서지 않습니까? 근데 그냥 종이 신문에 포커싱을 두는 게 아니라 생태계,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 생태계 내에서 다른 사람들이 줄 수 없는 형태의 뭔가 서비스를 모델을 줘야만 우리가 서바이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 단계, 일단은 종이 신문에서 디지털 플랫폼으로 전환을 한다. 근데 디지털 플랫폼으로 전환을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기는 옛날에 광고 붙여서 팔았었거든요. 근데 이런 방식이 아니라 이제 디지털 플랫폼으로 가고 이 플랫폼에 있는 컨텐츠를 돈을 주고 구독을 시키도록 만들어야 된다. 처음부터 솔직히 이 재미없는 이 긴 글을 읽는 디지털 네이티브들은 없거든요. 처음에 일단은 재밌게, 여기 보면 십자말풀이라고 옛날에 헐리우드 영화 같은 거 보면 주로 이제 이런 커피숍 같은 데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연필 꺼내가지고 막 이렇게 십자말풀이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게 미국인들의 전형적인 좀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십자말풀이 하는 걸 보고 집에 오면 엄마가 십자말풀이 하는 모습을 늘 봤을 거예요. 십자말풀이를 앱으로 만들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되게 재밌게 접근하는 거예요. 너무 어렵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뉴욕타임즈에 되게 유명한 요리사들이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요리 만드는 법이라는 이런 형태의 컨텐츠들을 되게 많이 만들어놨을 거잖아요. 레시피들이 많이 쌓였을 거예요. 굉장히 훌륭한 레시피들이. 뉴욕타임즈가 가지고 있는 이만여 개의 레시피들을 쉽게 쉽게 볼 수 있는 앱 같은 걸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독시킨 겁니다. 한 오만 원이 채 안 되는 가격, 뭐 사만 구천 원만 내면 네가 언제든지 저녁에 우리 앱 깔고 딱 클릭하면 전 세계 되게 유명한 아, 요리사들이 막 시크릿 레시피 같은 것들을 한 것들을 쉽게 쉽게 볼 수 있도록 해주고 사람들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 십자말 풀이라든지 요리 앱을 정기 구독하는 사람이 백만 명이 넘어요. 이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난데 그 구독자 숫자들을 자연스럽게 이 자기들 신문 구독하는 형태로 유도를 하는 겁니다. 야, 너 그거 깔고 있으면 조금만 돈, 돈 더 내면 우리 더 뉴욕타임즈 구독할 수 있는데, 이렇게 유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더 뉴욕타임즈 전체 수익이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예를 들면 한 팔억 달러 정도 된다면요. 과거에는 소위 말해서 우리가 컨텐츠를 만들면 거기에 광고를 붙이는 형태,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남한테 되게 광고 좀 주세요 이런 형태로 뭔가 돈을 버는 게 컸다면, 지금은 이제 소비자들이 적극적으로 우리 플랫폼에 와가지고 구독료를 내는 거죠. 요즘은 이 누가 종이 신문을 보냐, 더 뉴욕타임즈의 시대는 저물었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요즘은 뉴욕타임즈가 거의 유니콘 기업처럼 새로운 아이티 기업들의 이런 되게 똑똑한 친구들이 더 뉴욕타임즈에 많이 모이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되게 핫한 플랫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드리면 디지털 transformation 시대 굉장히 중요하다. 고객도 굉장히 많이 변했다. 고객이 변했기 때문에 우리 업도 변해야 되고 우리가 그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기술 같은 것도 많이 변해야 된다. 디티 시대에 맞게 업을 재정의하고 스스로가 주도하는 그림을 그려라. 오늘의 이제 핵심적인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인도 해야 되나요?
You've got a great car. Yeah, what's wrong with it today? I used to have one too, baby, come and have a look. I really love your hairdo, yeah. I'm glad you like mine too, so we're looking pretty cool, I get ya.